안녕하세요. JUTOPIA 채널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자산배분 투자에 대해서 간단히 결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최근에 산타랠리와 경기 침체에 대해서 계속 언급해드리고 있잖아요. 칠월 이십칠일에 열린 칠월 에프오엠씨 이후로 금리를 더 이상 못 올리고 있기 때문에 칠월 이십칠일로 확정이 됐고, 십일월 에프오엠씨까지의 금리 동결 이후에 앞으로 내년에 예방적으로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잖아요. 이 버블의 최고점 B는 예방적으로 첫 번째 금리 인하를 하는 시점을 얘기하거든요. A에서 B 구간은 위험자산이 마지막으로 반등하는 구간인데 그게 마침 크리스마스 전후랑 겹쳐요. 그래서 이십삼 년에 산타랠리가 이어질 수 있고 그거는 버블의 마지막 상승장을 의미할 것이고, 따라서 A에서 B 구간의 산타랠리에 성장주와 가상자산이 마지막으로 반등하고 첫 번째 금리인하 전후로 성장주와 가상자산이 잠깐 조정을 받지만 이후에 더 반등할 수도 있고, 그건 정말 마지막 번지점프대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이후에는 예상치 못한 블랙스완이나 경제위기가 터지면서 성장주와 가상자산이 하락하고 A에서 B 구간의 성장주와 가상자산이 반등할 때 매도하고 C 이후에 성장주와 가상자산이 하락했다면 다시 매수하는 rebalancing을 할 것이고, A에서 C 사이에는 미국채와 금 달러가 추세적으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A에서 B 구간에 미국채 금 달러를 저점 매수해서 경제위기 C에서 가격이 오른 미국채와 금 달러를 고점 매도하는 식으로 rebalancing 한다고 최근 들어서 반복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내용이 지금에 일어날 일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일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지금은 A에서 B 구간인데 앞으로 C 구간과 D 구간이 올 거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미리 안내를 해드리고 있죠. 저는 자산배분 투자에서 코스톨라니 달걀 모형을 투자의 나침반으로 삼고 연준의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에 따라서 원칙대로 시간표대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어떤 일이 올지, 어떤 시점에서 어떤 식으로 바뀔지를 미리 다 파악해서 그걸 안내해드리고 있는 입장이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때는 금리 고점이 아직 확정되지 않고 금리 고점 전이었잖아요. 이쪽이었다고 계속 설명드렸는데 이때는 A하고 B 마지막 버블 구간의 반등을 준비해야 되고, 결국에는 나중에 하락할 거지만 이 반등 구간에서 너무 빨리 위험자산을 매도하면 오히려 마지막 상승장에서 포모가 올 수 있으니 비중을 줄이긴 하지만 너무 급격하게 줄이지 말고 서서히 줄여야 된다. 이런 설명까지도 올해 초에 드렸어요. 올해 초에 주식시장이 아주 안 좋았잖아요. 완전 저점이었는데 그때 이미 A에서 B 구간의 상승을 말씀드리면서 위험자산의 비중을 천천히 줄여라. 근데 줄이긴 줄여야 된다. 그건 C까지 말씀드린 거죠. 거기까지 해서 완전히 다음 단계, 다다음 단계의 미래의 전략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었는데, 오늘은 제가 영상에서 찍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유튜브 제 채널에서 검색하면 바로 나오는 영상들을 기준으로 제가 이번 연도에 주식과 채권 그리고 금, 비트코인 같은 자산에 대해서 어떻게 전망했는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달러는 어떻게 전망했냐면 이십삼 년 내내 오를 거라고 여러 영상들에서 알려드렸고요. 처음에 달러 영상을 올린 게 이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에 달러원 환율이 천이백오십 원일 때 여기 오른쪽에 있는 차트가 달러원 환율 그래프거든요. 제가 영상을 올린 시점이 여기에요. 이천이십삼 년 초반에 완전히 하락했을 시점이죠. 이때 달러가 상승할 거라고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개인연금에서 이티에프로 달러 투자하는 방법까지 안내를 해드렸고 저도 실제로 편입을 했습니다. 저는 보통 영상을 올릴 때 뭐 달러가 좋아요 했을 때 이렇게 다 오르고 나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거를 미리 안내해드리는 입장으로 항상 올리거든요. 이때도 보시면 제가 달러 투자에 대해서 언급했을 때 가장 저점이죠. 그리고 가장 나빠 보였던 시절이죠. 근데 이 이후로 반등을 했죠. 이런 시기에 영상을 올려드렸었고 현재는 달러 환율이 천삼백 원이죠. 오십 원 정도 오른 상황이고 앞으로도 경제위기가 오면은 달러원 환율은 좀 더 상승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만 해도 모든 사람들이 달러원 환율 떨어질 거라고 얘기했었거든요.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저를 걱정해 주시는 분도 있었어요. 달러가 약세로 가서 천백 원대로 갈 건데 지금 달러를 사는 게 괜찮냐고. 근데 어떻게 됐는지 보시면 아시겠죠. 이천이십삼 년 금 전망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스태그플레이션 시기에는 금 투자가 좋다 이런 거를 뭐 일 년 내내 깔고서 있었지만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에 케이알엑스 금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린 게 일월 팔일이고요. 일월 팔일이 언제냐면 오른쪽에 있는 게 금 차트인데 어, 요 부분에서 제가 알려드렸어요. 보시면 금이 많이 하락했다가 조금 올라가서 더 반등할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이런 기로에 서 있던 시점이죠. 이때 제가 금 투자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연달아서 스태그플레이션 시기에는 금이 좋다는 영상도 올려드렸고요. 그 이후로 금이 상승을 했어요. 근데 다시 조정을 받았죠. 주식시장이 오르던 시절에 금이 조정을 받은 거죠. 저는 금은 앞으로 계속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금 투자에 대한 실전적인 영상 두 개를 올려드렸어요. 대체자산 금이 자산 배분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그리고 기준금리와 실질금리가 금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요 부분에서 하락하고 있을 때 요 두 영상 알려드렸고, 여기 보시면 다시 한번 반등 못하고 끝까지 하락하는 거 아닌가 이런 시점 있잖아요. 이런 시점에서 반등 기미가 보이자마자 저는 이제부터 금 가격이 큰 상승이 가능할까라는 영상에서 추세적인 상승이 가능할 수 있다, 전고점도 돌파할 수 있다라고 안내를 해드렸고, 이때 이후로 금은 거짓말처럼 많이 올라서 전고점을 두들기고 있죠. 이때도 제가 영상 올렸을 때 어, 어떤 분이 제가 금 투자하는 거 따라하지 말라고, 이 유튜버 따라하지 말라고 지나가면서 누가 답글을 남기셨는데 저는 그런 답글도 다 지우지 않고 겸허하게 받아들이거든요. 시장의 분위기나 이런 거 파악할 때 좋기 때문에. 근데 그 이후로 금 상승한 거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처음에 일월 팔일에 금 언급해드렸을 때 온스당 천칠백팔십 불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현재 기준으로는 온스당 이천삼십칠 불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금은 전고점을 뚫고 더 상승할 거라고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죠. 저는 항상 앞으로 미래에 어떻게 될 건지를 안내해드리거든요. 지금도 이 가격에서 앞으로 오를 수도 있습니다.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오른다고 말씀해드리고 있죠. 왜냐하면 저는 제가 얘기하는 것도 다 제가 실전 투자하고 있는 걸 그대로 얘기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어떤 전망을 할 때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 있다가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되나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주식을 사는데 이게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어. 반반이야. 이렇게 하고 주식을 사는 경우가 있을까요? 이게 좀 더 오를 거라고 생각했을 때 사는 거겠죠. 그래서 저도 투자할 때 당연히 그렇게 하고 있고, 저는 코스톨라니 달걀 기준으로 해서 조금 더 멀리 보고서 투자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거를 미리 예상해서 저도 투자하고 있고, 그거를 컨텐츠로 만들다 보니까 제가 만드는 컨텐츠들은 다 미래의 방향성을 좀 확실하게 알려드리는 편인 거예요. 밑도 끝도 없이 아무렇게나 오른다 떨어진다 던지는 게 아니고 큰 틀에서 장기적인 전망에서 하고 있는 거를 보시면 됩니다. 미국채 티엘티는 기본적으로는 금리 고점에서 저점이고 그 다음에 상승한다고 말씀드렸고요. 금리 고점이 칠월 달이었잖아요. 이때 이후로 실제로 거의 저점 찍고 올라오고 있죠. 저는 티엘티를 과거에 경제위기 해칭을 제대로 한번 해봤기 때문에 티엘티에 대한 믿음이 좀 있어요. 그리고 남들이 다 투자하지 않았을 때 저는 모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적립식으로 모으고 있고, 티엘티는 자산 배분의 안전자산으로 한 종목으로 편입하는 거잖아요. 많은 분들이 티엠에프나 티엘티를 다른 채널에서 많이 보셨는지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를 했거든요. 특히 티엠에프를 많이 투자했는데 저희 채널에도 제가 티엘티 자주 언급해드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궁금증이 있었고, 제가 이렇게 크게 하락해서 정말 티엘티는 이제 끝장이다 이런 분위기일 때 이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장기 미국채 티엘티 하락은 어디까지일까? 이 영상에서 구월 이십팔일이었는데 최하점을 팔십 불로 전망해드렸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팔십이 불까지 한 달 후에 떨어졌다가 그 다음부터 반등이 쭉 시작돼서 티엘티 반등이 시작됐다고 안내해드린 영상을 또 이때 찍었어요. 그 이후로 티엘티는 반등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도 대중들이 티엘티에 대해서 겁내고 가장 나쁘게 봤을 때 저는 명확한 한계점과 앞으로의 방향성을 가지고 안내를 해드렸다는 거고요. 그게 현재까지는 맞아 떨어졌죠. 앞으로는 어떻게 진행될 거냐고 최근 영상에서 알려드렸는데 백 불 이하에서 경제위기가 올 때까지는 횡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경제위기가 오고 나서는 백십에서 백이십 불까지 갈 수 있다. 그렇게 기본 전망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직 일어난 일 아니지만 미래의 일을 미리 알려드리는 거죠. 이천이십삼 년 미국 주식 전망, 이천이십삼 년 초에 미국 주식 다 안 좋게 봤잖아요. 그때 저는 어떻게 봤냐면 중립 포지션이었어요. 크게 하락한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게 코스톨라니 달걀 기준에서 금리 고점이 아직 안 됐고, 제가 그린 달걀 모형 보시면 알겠지만 금리 고점 전에는 호황이잖아요. 그래서 주식이 오르면서 기준금리도 원래는 오르는 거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 하락을 했던 이유가 금리를 너무 빨리 올려가지고 그리고 전고점 이상으로 올리고 인플레이션 때문에 오버해서 올렸거든요. 그러면서 주식시장이 하락했던 거지 원래는 주식시장이 오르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는 하락했지만 제가 알고 있는 사이클로는 오르는 시기이기 때문에 중립적인 거를 유지하고 있다가 올해 초부터 조금씩 긍정적으로 바뀌었었거든요. 이천이십삼 년에 유망자산이 뭘까라고 자산 배분해서 새해 초반에 자산군 전망을 제가 했어요. 주식은 횡보하면서 크게 못 오를 것 같다는 느낌을 가지긴 했는데 이때는 그래도 가장 좋은 자산은 아마 비트코인일 것이고 그 다음이 나스닥일 것이고 금과 미국채도 좋을 것이다. 대략 이런 전망을 했었었고요. 근데 긍정적으로 확 바뀌게 된 게 이천이십삼 년에 이월 에프오엠씨에서 파월이 갑자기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얘기를 처음으로 꺼냈어요. 그거는 물가 인상 속도가 둔화되고 기준금리의 고점이 점점 다가온다는 뜻이었기 때문에 이때서부터는 상승으로 돌아서서 은행위기가 봉합되는 걸 보면서 저는 상반기 상승장이 시작될 거라고 생각했고 이때 이미 대선 사이클 같은 거 안내를 해드렸어요. 이천이십삼 년에 상저하고 여기서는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더 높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하반기 때 높은 상승이 가능할까 얘기도 올려드리고 이유는 역대급 유동성이 반등이 시작되는 것 같다. 유동성이 그동안 너무 많이 풀려 있었는데 기준금리 인상 때문에 빛을 보지 못했지만 실제로는 이미 풀려있는 게 너무 많다. 그래서 주식시장이 오를 수 있다. 이런 영상 올려드리다가 주식시장이 너무 가파르게 오르는 거예요. 근데 장기 차트를 보니까 하이먼 민스키 상으로 버블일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고점에서는 보수적으로 전망해드리고 저점에서는 긍정적으로 전망해드리는 편이기 때문에 이때는 고점에 가깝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물가 내러티브나 여러가지 내러티브 상으로 하락이 시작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하락으로 바뀌면서 주의를 계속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영상들이 다 그런 영상들이에요. 버블일까? 나스닥 차트에서 닷컴 버블과 현재 비교도 해드리고, 이 버블 이후에 스태그플레이션 시기 어떤 식으로 주식시장이 흘러갈까? 주식시장은 상대적으로 좋지 않을 것이다. 근데 금이 좀 더 좋을 수 있다. 이런 영상 올려드렸던 것 같고, 나스닥 지수가 본격적으로 조정 시작될 때는 시황 안내해드렸고, 스태그플레이션의 모든 버블이 정상화된다는 영상에서는 뭐 주식과 채권, 집 같은 거 많이 안 오를 거다. 십 년 동안 하워드 막스의 상전벽화랑 비슷한 내용이에요. 근데 금이나 만약에 비트코인이 금 대접을 받는다면 비트코인도 많이 오를 수 있다. 그리고 미국 증시가 반등을 했잖아요. 이때가 십일월 에프오엠씨 이후에 반등했는데 이 추세선을 돌파를 했어요. 돌파하기 전에는 반반이라 생각했는데 돌파를 하고 나서부터는 완전히 view를 바꿔서 좀 더 긍정적으로 바꾸고요. 제가 여기서 긍정적으로 바로 바꿀 수 있었던 게, 저는 직전 사이클의 흐름을 다 봤잖아요. 최근 영상에서 이천십구 년이랑 비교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안내해드린 영상 있잖아요. 이천십구 년에도 이렇게 주식시장의 고점이 있은 다음에 금리 고점이 일어났고요. 금리 고점 전후로 하락장이 있었어요. 하락장이 있은 다음에 다시 반등했는데 전고점을 돌파했고요. 다시 한번 조정하는데 그게 첫 번째 예방적 금리 인하였어요. 그 다음에 다시 또 반등해서 이렇게 신고가를 크게 높이고서 쭉 번지점프에서 코로나 위기로 하락한 거거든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 흐름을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오른다고 얘기하고 있지만 신고가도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계속 가서 대세 상승장으로 이 년 삼 년 상승한다는 view는 아니고 어, 곧 조정이 있을 수 있는데 내년 상반기가 좀 우려된다, 이런 view를 가지고 있고요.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상승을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발빠르게 변곡점에서 상승 예측해드리면서, 산타랠리가 이때 뭐 십일월 달에 말씀드린 거잖아요. 뭐 실제로 지금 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전고점을 향하기 전에 이렇게 조정을 온 적이 있었거든요. 이 조정을 왔을 때도 전고점을 향할 것이다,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 라고 안내해드렸는데 실제로 전고점을 향해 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빠르게 어, 시장의 view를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미국 주식도 많이 맞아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비트코인 전망에서는 제가 비트코인을 투자일지를 시작하려고 했던 게 하락장이 진정되고서부터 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보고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뭐 손해나는 거를 원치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십이월 달 말에 투자일지를 올렸거든요. 근데 공교롭게도 이때가 거의 비트코인 저점이었어요. 그때 제가 올렸는데 이때 비트코인이 만 육천오백 원이었고요. 저는 이때 투자일지에도 올려드렸지만 제가 보유하기 위해 비중을 맞춘 비트코인을 모두 풀매수를 이때 다 완료를 했어요. 이때 다 완료하고 그 다음에 매월 조금씩 적립을 했는데 기존에 매집한 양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뭐 적립식으로 하는 거는 얼마 되지가 않아서 정말 티끌처럼 오르더라고요. 그렇게 적립하던 거를 삼월 달까지 올려드렸었거든요. 이때까지 올려드리고 중간에는 이천이십삼 년에 최고 수익 자산이 비트코인이 될 거라고 골드만삭스가 전망한 적이 있는데 이 영상도 올려드렸었어요. 그렇게 해서 많이 오르기 전부터 비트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좀 쉬다가 비트코인 다시 한번 올린 게 뭐였냐면 자산배분 투자에서 비트코인을 치트키처럼 사용할 수 있다, 이 영상을 올려드렸거든요. 이 영상을 올려드린 게 이 시점이에요. 이때만 해도 비트코인 박스권을 돌파하는 첫 순간이었는데 이때 이후로 쭉 올라서 지금은 이때가 삼만 사천오백 불이었는데 현재 사만 사천 불까지 오른 상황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날에 비트코인이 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올린 영상에서 제가 이 정도 부근을 단기 고점으로 본다 했잖아요. 그래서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저는 두 가지 view가 있어요. 이 middle top으로 사만 팔천에서 육만 사이에 단기 고점 찍고 조정을 크게 주는 시나리오도 생각하고 있고, 아니면은 그냥 쭉 올라서 전고점 근처까지 불장이 바로 시작돼서 일억 원 정도까지 올랐다가 다시 여기서 조정이 와서 한 칠천까지 조정을 받았다가 그 다음부터 쭉 상승하는 그런 대상승장이 바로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다. 이런 view도 저는 백 퍼센트 이쪽에 거는 건 아니지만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다 생각해서 투자하고 있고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을 매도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난 영상에서 올렸을 때 비트코인이 백오십오 퍼센트인가 올해 수익이 났었는데 오늘은 조금 올랐을 것 같아요. 나중에 중요한 구간에서 비트코인 영상은 따로 한번 올려볼게요. 비트코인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즐겨보시는 컨텐츠도 아니고 워낙에 변동성이 커서 잘못 투자하면은 크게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저도 부담스러워서 많이 언급을 안 해드리는데 이렇게 좀 확실한 구간에만 언급해드렸다는 거 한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저희 채널은 비트코인 채널은 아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 투자했던 걸 보니까 포트폴리오에 편입했던 달러와 금 모두 수익 중이에요. 달러와 금은 이천이십삼 년 초반에 크게 편입했던 거고요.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비트코인 풀매수를 다 마쳤는데 이천이십삼 년 내내 계속 오르고 있고 백오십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이천이십삼 년 말에 위험자산은 계속 수익 중이고 익절을 계속하고 있죠. 일 년 내내 익절하고 있어요. 위험자산은. 이 위험자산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다 싸게 샀던 게 지금 수익이 나 있는 거고 지금 익절 중인 거예요. 제가 최근 영상을 올렸을 때 계속 위험자산 매도한다고 하고 이렇게 미국채 금 달러를 산다고 하니까 요새 것만 보신 분들은 제가 주식은 숏을 하고 채권을 계속 사고 이런 식으로 저를 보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저는 이미 이 년 전에 위험자산 다 사놨어요. 그래서 지금은 익절 중인 거고요. 좀 더 장기적인 사이클에서 위험자산을 투자해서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포트폴리오에 가지고 있는 달러, 주식, 미국채, 금, 비트코인 모두 수익 중인 상태로 있습니다. 그리고 성적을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에는 제 투자 역사상 가장 높은 수익금을 거두게 됐고요. 개인연금에서는 현재 십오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왼쪽에 있는 그래프가 개인연금 수익률 그래프거든요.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하락한 게 없고 계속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때 많이 올랐죠. 주식시장이 좋을 때는 횡보를 했어요. 현재는 주식시장과 자산배분 포트폴리오가 다 오르는 시기라 같이 오르고 있어요. 버블의 마지막 순간에는 모든 자산이 오른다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오르고 있는 거예요. 이천십구 년도에 지난 사이클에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렇게 하다가 기분 좋다가 나중에 또 크게 하락하더라고요. 근데 주식은 계속 하락하겠지만 자산배분 포트폴리오는 하락이 최소화되겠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락을 최소화하면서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자산배분 투자를 하면은 주가가 떨어져도 포트폴리오의 수익이 유지가 가능하고 주식시장이 올라도 떨어져도 자산배분은 일정 수익률을 유지할 수 있죠. 이게 만약에 코스피나 나스닥 같은 거 쓰면 주식시장이 떨어지면 같이 그냥 쭉 떨어지는 건데 자산배분 포트폴리오는 떨어져도 수익을 유지할 수 있다. 그게 자산배분의 장점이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없이 잠을 푹 잘 수 있고요. 그러니까 패시브 투자, 일상생활에 지장이 전혀 없다는 거고, 일하는 거랑, 그리고 변동성이 작기 때문에 목돈을 운용할 수 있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변동성이 큰 자산에 몰빵 투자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뭐 천만 원, 백만 원은 투자할 수 있는데 이게 단위가 커질수록 투자하기가 어렵거든요. 일억 십억을 코스피에 투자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코스피가 지금 수익률이 비슷한데 이렇게 이렇게 크게 오르락 내리락 했거든요. 그러면 고점에서 저점 대비 몇십 프로가 떨어지면 뭐 천만 원일 때는 사십 퍼센트 떨어져도 사백만 원이지만 일억이면 사천만 원, 십억이면 사억 원이에요. 내 전재산을 사십억을 투자했는데 사억 원이 떨어지면 투자할 때 일상의 지장을 안 받을 수가 있나요? 그러다 보니까 변동성이 큰 자산들은 수익률이 높으니까 목돈이 적을 때는 이용하기도 하는데, 목돈이 커지고 돈이 쌓일수록 돈을 많이 버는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안정적으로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거든요. 어차피 돈이 많아지면 십 퍼센트만 수익이 나도 수익금이 꽤 커요. 예를 들어서 지금 자산배분 투자가 개인연금이 십오 퍼센트 수익 났잖아요. 근데 십오 퍼센트 수익이 적은 거 아닌가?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왜냐면 이번에 나스닥은 오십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올해 수익률이. 근데 나스닥 백에 과연 올해 초부터 몰빵 투자를 해서 여태까지 존버하실 수 있는 분이 얼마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사이에 잠을 잘 잘 수 있었을지. 근데 만약에 자산배분 투자를 했으면 훨씬 더 안정적인 상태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일억, 십억 넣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개인연금 투자일지에서 제가 안내해드리는 방식으로 만약에 투자를 하시면 그 방식대로 천만 원을 투자하든 일억 원을 투자하든 십억 원을 투자하든 같은 방식으로 투자하시면 되거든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별로 부담 없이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십억으로도 거둘 수 있었다는 소리예요. 십억에 십오 퍼센트는 일억 오천만 원이거든요. 절대 적은 금액이 아니죠. 그런 식으로 자산 배분을 운영하면 변동성을 줄여서 목돈을 운영하게 되면서 오히려 패시브로 노력 대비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랑 비트코인 섞어서 한 자산 배분이었기 때문에 치트키라고 했죠. 비트코인이 수익률이 나스닥 백 수익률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거두긴 했지만 비트코인 아예 안 한다 해도 그냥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만 났다고 해도 목돈을 투자했다면 결코 적은 투자 금액이 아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자산배분 투자하는 거고, 저희 채널을 처음서부터 구독하신 분들은 제가 이런 얘기 안 해도 제가 한 모습들을 다 알고 계시는데 뭐 중간중간에 잠깐씩 보시거나 아니면 최근에 보신 분들은 도대체 이 채널이 뭐하는 채널인가 모르실 수도 있고, 저는 지금 있는 시점에서 안전하고 고점 매수하지 않을 자산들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주식시장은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안내 안 해드리는 거고요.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는 거의 주식 얘기만 했었어요. 어, 저희 채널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 위기 때부터 제가 경제 위기를 해칭한 것서부터 쭉 올려져 있기 때문에 뭐 과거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